백내장 수술이 예전에는 맑게만 되는 변화가 있었어요. 난시도 그대로 나와서 안경을 써야 되는 경우도 많았지만 요새는 아예 시력을 재창조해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얘기를 할 때 노화 수술의 꽃은 눈 위아래와 안면거상을 같이 하게 되면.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이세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과 전문의 차용재입니다.
오늘 주제는 효도 수술인데,
효도 수술, 그죠? 중요하죠. 부모님 눈 건강이 자식들 입장에서 가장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럼 눈 수술?
여러 가지 수술이 있겠죠. 무릎 수술, 허리 수술 있겠지만 물론 가슴 수술도 해드릴 수 있어요.
안과. 효도 수술에는 사실은 아무래도 나이가 들었을 때 노화가 제일 빨리 오는 부분이기도 해서 또 안과도 그렇고 성형외과도 그렇고 제일 첫 번째로 효도를 생각을 한다고 하면 눈 쪽이 좀 맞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안과의 대표적인 효도 수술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안과의 대표적인 효도 수술은 백내장 수술이죠. 안과의 수술의 한 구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안과 수술에서 가장 흔한 수술이긴 한데, 연령대가 일단 우리 부모님을 포함해서 적어도 오십 세 넘은 분들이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새 부모님도 휴대폰 가지고 뉴스도 보시고 고도리도 하시고요, 기차표도 예약하시고 다 하세요. 그래서 이 눈 건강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이다 보니까 백내장 수술을 하시죠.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안과 의사들은 자기 눈 수술 잘 안 한다. 라식은 한 선생님들 좀 많이 봤는데 아무래도 내 주변에 백내장 하시는 선생님들 많이 못 봤거든.
백내장이란 병 자체가 부모님한테 맞는 게, 백내장이 나이가 들면 이제 노화로 인해서 오는 질병이에요. 그래서 안과 박사라고 하더라도 박박사라고 하더라도 피해갈 수 없는 질병입니다. 그래서 우리 스승님들, 연배가 많은 선생님들도 피해갈 수 없는 백내장이 오시면 수술을 받습니다. 그래서 안과 의사들이 백내장 수술을 절대 안 한다는 소문은 틀린 소문인데, 안과 의사 선생님들은 라식 라섹 안 하신다는데 제 눈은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
그건 한 삼십 년 전 유행했던 질문이에요. 요새는 정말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보통 그럼 백내장이 제일 많이 하는 시기.
백내장을 언제 수술하는 게 좋은지가 변해가고 있어요. 백내장이란 병 자체가 어떤 거냐면, 눈 속에 검은 자 뒤에 안쪽에 보면 우리가 초점을 맞추는 기능을 하는 돋보기처럼 생긴 수정체라는 게 있어요. 초점을 맞추는 기능을 하는 수정체가 나이가 들면서 노화가 오면 투명한 정도가 떨어져요. 그래서 약간은 희뿌해집니다. 그럼으로써 오는 변화는 시력 저하, 난시, 노안 이런 것들이 이제 노화가 오면서 같이 오게 되죠. 백내장 수술이 예전에는 맑게만 되는 변화가 있었어요. 근데 맑게만 되기 때문에 수술하고 나서 노안도 더 심해지고 난시도 그대로 나와서 안경을 써야 되는 경우도 많았지만 요새는 아예 시력을 재창조해요. 그러다 보니까 휴대폰을 열심히 보는 나이, 오히려 오십 대에 백내장이 왔는데 노안하고 난시도 같이 조금만 와도 너무너무 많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수술을 하는 나이가 점점 젊어지고 있어서 언제 하는 게 좋은지는 각자의 직업과 성격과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 좀 달라요. 사십 대 중후반도 하는 분도 계시고요. 보통은 오십 대, 육십 대 때 제일 많이 하는 수술입니다.